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오늘은 제 합기도 stage가 있는 날입니다. 오늘은 이제 일요일 아침인데요. 멀리서 제자들이 온다고 해서 저도 일찍 와서 체육관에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저 1시간 먼저 왔는데 저보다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는 제자도 있습니다. 이름이 뭐예요?
엉덩이에요.
아, 안투안이에요. 한국말도 잘하네요. 예.
조금만.
조금만 해요. <laughs> 지금 에어프랑스 기장으로 일하고 있고요. 오늘 운동 세미나에 참여하기 위해서 일찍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어제 연락을 받았는데 한 4시간 정도 운전해서 오는 그룹도 있고요. 한 두세 시간 정도 거리에서 오는 친구들도 있고, 그래서 너무나 감사하고 기쁜 마음으로 먼저 와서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늘 얼마나 많이 오셔가지고 세미나를 같이 할지 모르겠는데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다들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포박술도 연습하고요. 장봉술, 그리고 검술, 그리고 단봉술을 연습하고 있습니다.
멀리서 온 제자들께 감사하고요. 오늘 50여 명의 Hapkimudo 가족들이 같이 모여서 수련하였습니다. 끝나고 나서 한국 식당에서 맛있는 식사를 하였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오늘은 프랑스 파리에서 400km 정도 떨어져 있는 프랑스 중부에 있는 도시 클레르몽페랑이란 도시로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사히 잘 도착했습니다. 저를 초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맛있는 저녁 식사를 하고 시내 투어도 했습니다. 눈도 좀 내리고요. 분위기가 아주 좋습니다. 자, 내일 수업이 너무나도 기대가 됩니다. 자, 이제 체육관으로 가는 길입니다. 오늘 수업 끝나고 나서 파리로 돌아갈 생각을 하니까 약간은 걱정됩니다. 눈이 많이 오네요.